안녕하십니까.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우리 국민주권 정부가 출범 육 개월을 맞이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적인 국정 철학에 따라 말로만 일하는 정부가 아니라 숫자로 증명하는 정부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난 육 개월 동안의 국정운영 성과에 대해 국민께 소상히 보고드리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인수위는커녕 변변한 집기나 인수인계 없이 출범한 대통령실과 정부는 적지 않은 고비들과 숱한 돌발 변수들을 하나하나 헤쳐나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을 중심으로 저희 대통령실 참모진 전원은 국민께서 하루하루 겪고 계실 고통과 불안을 생각하며 나라를 기초부터 다시 세운다는 각오로 매순간 최선을 다해 국정을 보좌했습니다. 대통령실의 한 시간은 오천이백만 시간의 무게를 가진다는 마음가짐으로 오늘까지 지난 백팔십칠 일 사천사백팔십팔 시간 동안 국민의 일상회복과 국가 정상화에 전력 투구해 왔습니다. 그 결과 내란으로 무너, 무너진 일상을 빠르게 회복하고 다시 성장과 도약을 위한 출발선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부를 믿고 아낌없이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 정부와 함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준 공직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대통령실을 대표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육 개월의 여정은 정상화와 함께 국정운영 전반을 일대 쇄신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국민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구체적 변화를 만들기 위해 국가운영 전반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첫째, 무너진 민생경제 회복에 집중했습니다. 장기간 이어진 내수 침체로 허약해진 우리 경제를 일으켜 세우기 위해 대통령 일 호 지시사항인 비상경제 점검 티에프를 설치하고 민생회생 추경을 집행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으로 소비와 내수가 다시금 활력을 찾으면서 올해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던 경제 성장률이 지난 삼 분기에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후 최대치인 일 점 삼 포인트까지 급반등했습니다. 금융시장의 투명성과 주주 가치 환원 제고를 위한 제도적인 노력으로 생산적 금융으로서의 머니무브가 활발해졌고 그 결과 불가능해 보였던 코스피 사천 포인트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수출 시장도 나날이 새로운 기록을 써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수출이 지난해 같은 달보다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사상 최초로 연간 수출 칠천억 달러 돌파가 가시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미래 첨단 경제 도약을 뒷받침할 새 발판 또한 마련했습니다.
내년도 연구 개발 예산을 사상 최대 규모로 확대했고 인공지능 대전환의 핵심 자원인 지피유 이십육만 장 확보로 글로벌 에이아이 삼 대 강국으로 나아가는 길을 더욱 넓혔습니다. 둘째, 흔들리던 외교 안보가 다시 반석 위에 올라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 출범 직후 열린 지 세븐 정상회의를 시작으로 유엔 총회, 아세안, 경주 에이펙과 지이십 정상회의 등 다자 외교를 주도하며 정상 외교를 완벽히 정상화시키고 민주 대한민국의 복귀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유엔 안보리 회의를 주재했고 매우 짧은 기간 준비했던 경주 에이펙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외교 현안이었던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상호 존중과 이해의 근거에 슬기롭게 풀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한미 간 협력적 파트너십이 형성됐고 핵 추진 잠수함 건조, 우라니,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 연료 재처리 권한 확대 등 오랫동안 대한민국의 숙원이었던 사업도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굳건한 한미동맹과 악화 일로였던 대중관계의 안정적 복원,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한일 협력을 바탕으로 외교의 지평을 한층 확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중동 등 글로벌 사우스와의 관계도 깊이 발전시켰습니다. 셋째, 국민주권시대 국민 중심 국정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국민주권 정부답게 국민주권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전방위적으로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재명 정부를 들어서 최초라는 이름이 붙은 게 많습니다. 국무회의와 수석보좌관 회의의 전 과정을 생중계로 공개했고 국민의 알 권리 존중과 보다 투명한 국정 운영을 실현하겠다는 원칙에 따라 대통령실 특활비, 업추비 등도 사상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국민추천제와 국민사서함, 전국 순회 타운홀 미팅 등을 통해 대통령이 국민과의 직접 소통을 대폭 강화한 것도 매우 큰 변화입니다. 반성과 책임에 기반한 정의로운 국민 통합을 위해 모든 국권, 모든 국가기관이 권한 행사의 주권자 의사를 충실히 반영하도록 하는 민주독, 민주적 제도개혁에도 박차를 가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많은 어려움에도 이재명 정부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지지 덕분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우리를 둘러싼 국제정세는 여전히 불안정하고 우리 사회 내부에 켜켜이 쌓인 과제들도 산적해 있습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기존의 낡은 타성과 관성을 깨고 기존과 전혀 다른 관점과 방식으로 사안을 접근하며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많은 부분들은 중장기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될 과제들입니다. 때로 더디게 보일 수도 있고 수많은 참모들이 함께 노력하고 있음에도 많이 답답해 하실 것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열심히 정말 진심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대통령을 중심으로 대통령실과 정부가 혼연일체가 되어 국민의 삶을 개선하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더 나은 나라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힘찬 도약과 성장이 국민 모두의 성장과 행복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늘 강조하시는 것처럼 임기를 시작할 때보다 임기를 마칠 때 국민의 더 큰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실 모두는 대한민국 호의 선장인 이 대통령을 보좌하는 참모로서 남은 사 년 육 개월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성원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 그리고 정부를 믿어주신다면 반드시 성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